네.
사랑아, 오늘 날씨가 조금 흐려갖고 바람이 좀 많이 부는데.
저희가 우기 때 온 것 같아요.
<laughs> 야, 이거는 푸켓의 바다가 아니었어.
망했네?
망했네.
자, 오늘부터 푸켓의 하루가 시작됩니다. 와!
자, 오늘은 어떤 하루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까요?
일단 지금 여기 엄청 습하고 너무 더워가지고 이제 호텔 밖에 나가서 좀 구경하다가 들어오면 너무 덥잖아요.
네.
그때 수영을 할 겁니다.
아, 그래요?
여기 되게 예뻐요.
이뻐? 좀 느낌이 다르지?
네.
한국이랑.
우리나라랑 너무 달라.
한국이랑 너무 달라요.
빨간 데가 횡단보도야. 여기로 건너와야 돼. 오케이?
신호등이 없어?
신호등이 없으니까 지금 잘 건너야 돼. 차 보고 차들이 계속 오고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차 없을 때 건너가야 돼요.
저희가 지금 좀 호텔 옆에 좀 돌아다니려고 했는데 지금 아침 9시 45분이어가지고 거의 다 닫아서 지금 해변으로 갈 겁니다.
<laughs> 문을 다 닫았어요.
망고 먹고 싶어.
주스를 먹을까? 여기 망고 주스 같은 거 있어, 저기에. 완전 생과일 주스 한번 먹어볼래? 완전 생과일. 와우! <laughs> 망고 주스?
난 무조건 망고지. 여러분, 이런 게 지금 다 신선한 과일이잖아요.
와, 신선한 과일이야, 완전한.
심지어 이거 코코넛이야.
오, 코코넛. <laughs>
그래가지고 엄청 신선할 것 같거든요.
그치, 맛이 어떨지 궁금하지?
너무 더워요.
주스 뭐뭐 시켰어? 뭐뭐 시켰어?
망고랑 파인애플.
두 개? 오케이, 오케이.
자, 여러분, 저희가 지금 이렇게 음료수를 받았는데요. 와우. 한번 마셔볼게요.
네, 맛이 어떤지.
응?
어때?
너무 맛있는데요?
현지에서 먹는 망고 주스. 맛있어? 승희는 무슨 주스?
파인애플.
파인애플.
파인애플 주스. 자, 과연 맛은? <laughs> 맛있어?
너무 맛있는데?
맛있어. 너무 맛있어.
여러분, 저희가 지금 해변에 왔거든요?
왜?
해변이 아니에요.
왜요?
지금 파도가요. 보세요.
오, 여기 지금 파도가 장난 아니에요 지금. 와, 사랑아, 오늘 날씨가 조금 흐려갖고 바람이 좀 많이 부는데.
네. 저희가 우기 때 온 것 같아요.
<laughs> 야, 이거는 푸켓의 바다가 아니었어.
망했네?
망했네. 보여드릴게요. 오, 사랑아, 승희야, 파도가 너무 세.
네?
사랑아,
어? 너무 세, 너무 세.
파도가 장난이 아니야. 이게 지금 발을 담글 수가 없어 지금. 아, 날씨가 안 좋아. 사랑아, 물에 들어갈까? <laughs> 들어가 볼까?
아니야.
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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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오, 오, 오. 바다 구경은 지금은 아닌 것 같아, 사랑아.
저희가 비치에 들어가고 싶었는데 들어갈 수가 없더라고요.
들어갈 수가 없어.
파도가 너무 세요.
여러분, 태국 오지 마세요. 여기 진짜, 진짜 막 파이어처럼 확 좋아요.
안 좋아?
지금 약간 비가 내리고 있는 것 같아서 빨리 숙소 간 다음에 수영하려고요. 여러분, 제가 이 스타후르츠를 샀습니다.
스타후르츠? 와우. 사랑아, 이 스타후르츠가 이게 뭐예요, 이게?
이게 별 모양이 나오는 과일이에요.
아, 별 모양이 된다고 이거?
네, 그래서 스타후르츠예요.
아, 그래서 스타후르츠?
응.
이거 우리 사가서 한번 먹어보자.
저희가 수영하기 전에 짜잔! 이 스타후르츠라는 과일을 먹을 겁니다.
자, 여기 과연 어떤 맛인지 사랑이가 진짜 먹고 싶어 했거든요, 그쵸?
네, 이게 포도 맛이래요, 약간.
네. 포도 맛? 자, 딱 보면 이렇게 별 모양이네, 딱. 사랑이가 직접 잘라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오!
이야.
별이야!
오!
별 모양! 별 모양이야, 진짜.
짜잔!
와!
오!
여러분, 진짜 별 모양이에요, 과일이. 이제 맛을 봐야지.
살짝 먹어볼게요.
네. 자, 과연 어떤 맛일지 궁금한다. 사랑이가 먹고 싶었잖아. 내가 표정이 이거 좀 안 좋은데, 왜?
<laughs> 맛없어.
맛 없어? 사랑이가 지금 한 입을 먹고 <laughs> 맛이 없다고 하는데 아빠가 한번 먹어볼게요. <laughs> 어? 여러분, 이거 그렇게 맛은 있지 않네.
아니, 유튜브에서 잘 익은 거는 포도맛 나고 맛있다던데.
아, 근데 이게 안 익어서 그런 건가? 사랑아, 재밌게 놀아 이제.
난 놀러 가야겠다. 가자.
자, 가자. 자, 잠수 해볼까? 하나, 둘, 셋. 물 깨끗하다. 응?
깊어요, 엄청.
물은 되게 맑다, 그치?
되게 맑은데 깊어요.
사랑아, 마사지. 좀만 더 뒤로. 좀만 더 뒤로. <laughs>
했지! 했다!
자, 승리야. 오, 승리 자용한 거야?
오, 좋았다.
뭐합니까? 오, 에?
아이고, 언니도 사랑해.
<laughs> 아이번이 춤추고 있습니다, 사랑이가. 오, 노래를 불러야지, 노래를. 튜브를 바꿨어, 튜브를.
나가.
뭐라고? 아, 넣으라고? 자, 과연 넣을 수 있을까? 하나, 둘, 셋. 예!
오케이.
예! 튜브 타다 잠수할 수 있어?
아.
오케이, 하나, 둘, 셋. 승리 보트, 승리 보트. 오, 야, 잘 가는데 빨리 간다, 야, 승리야. 하나, 승리야. 우리 이제 또 점심 먹으러 가야지.
예.
오케이?
저희는 이제 수영을 1시간 정도 했고요. 밥을 좀 먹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여러분, 저희는 지금 또 수영하고 호텔에 나와서 쇼핑몰에 가고 있습니다.
자, 또 점심도 먹어야 되니까, 그쵸?
여기가 짝 식당이야.
오, 여기 식당가도 있고. 승리야, 편해요?
네.
지금 승희는 목마 타고 가고 있고요. 푸켓에서 유명한 쇼핑센터, 정실론 쇼핑센터 들어가 보자.
네. 자, 여러분, 제가 지금 쇼핑몰에 들어왔는데 들어오자마자 지금 승리가 없어졌거든요?
응. 어디 갔니?
근데 지금 이쪽에 장난감 쪽인 것 같은데 아마
장난감이 있는 곳으로 온 것 같아, 그지?
이쪽으로 온 것 같긴 하거든요?
네?
오, 이런 게 태국의 장난감이구나.
<laughs> 태국 장난감들.
귀여운데?
<laughs> 사랑아, 지금 우리 승리 찾아야 돼. 사라졌어. 승리야, 사라졌어. 잠깐만. 승리 여기 있다.
야!
승리야.
너 뭐하고 있냐?
야, 김승리, 너 어디 갔어? 어?
승리는 귀신같이 드론을 찾아내지요.
아, 잠깐만. 여기 드론 있는데 찾아왔어요. 여러분, 승리가 태국에 와서도 드론의 미련을 못 버리네요. 네. 색깔을 골라, 색깔을 골라.
저 화이트요.
화이트 드론?
네. 근데
잠깐만. 여러분, 이거 잠깐만, 이거 누가 개봉해서 넣었던 것 같은데 지금 보니까? 이거 누가 뺐다가 넣은 건데 괜찮아?
네. 잘 작동만 하면.
잘 작동만 하면. 여러분, 승리는요, 전 세계 어딜 가나 꼭 드론 하나씩은 사야 되는 것 같아.
참 비눗방울.
사랑이는 비눗방울 샀어요. 그래도 왔으니까 기념으로 사가갈게요. 사랑 어디 온 거예요?
지금 저희 배고파서 식당 들어왔어요.
자, 오다가 저희가 아무 식당에 들어왔는데 이거 감자튀김 시켰고, 이거는 오징어 튀김?
네. 오징어리. 오징어리.
먹어보세요. 오징어 링튀김?
맛있어.
맛이 어떻습니까?
맛있어요.
승리는 감자튀김. 태국에 왔으니까 태국의 현지 음식을 또 먹어봐야겠잖아요. 예? 똥냠국. 자, 먹어볼까?
먹어볼게요.
자, 사랑의 태국 음식 첫 음식.
오.
솔직하게, 솔직하게.
나쁘지 않은데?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맛있어.
진짜?
똠양꿍이 약간 진짜로 라임 맛이 나는데요.
<laughs> 너 먹어봤어? <laughs> 이거는 지금 완전 그냥 seafood야, seafood야.
Seafood야.
아빠가 먹어보세요.
응, 아빠 먹죠, 아빠 먹죠. 나쁘지 않아.
다낭에서 쌀국수가 맛있어.
그렇지, 다낭 쌀국수 맛있어.
지금 점심을 다 먹었고요. 그래도 나름 맛있었습니다. 여러분, 저희가 오는 길에 아빠가 망고스틴 먹고 싶대서 짜잔, 망고스틴 샀어요.
자, 1kg 얼마죠?
이게 1kg예요. 얼마게요? 이게 1,600원어치예요.
안에? 자, 안에 보여줘봐. 와, 여러분 이거 망고스틴. 이거 까먹으면 진짜 맛있거든요.
지금 또 오다가 망고를 샀어요.
망고 샀습니다. 여기 망고인데요. 아, 망고 크죠? 근데 이게 뭔지 알아, 이게?
리치 아니야?
그렇지, 먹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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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봐.
맛있어.
스타후르츠는 좀 맛있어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요거는 보니까 좀 익은 것 같아. 아까 우리가 먹었던 거는 안 익었던 거.
아니, 야, 근데 보니까 길거리가 좀 비싸서 시장 가서 사는 게 더 나을 것 같아. 망고 나왔다.
나왔다.
Thank you.
와, thank you.
ขอบคุณค่ะ.
와, 이게 2,000원어치, 2,000원어치.
우와. 맛있겠다.
맛있겠지?
카.
사랑아, 진짜 많다 이거. 이렇게 됐습니다.
망고.
2,000원어치.
망고는 좀 비싸지만 맛만 있으면 it's okay.
It's okay. 맛있으면 되지 뭐, 그치?
맞아요. 망고.
망고. 근데 망고는 달아야 돼. 달아야 돼. 어때?
맛있어.
맛있어? 자, 이번에는 짜잔. 망고스틴.
이게 뭐예요?
망고스틴.
백간에 아빠 뭐야?
이렇게, 야, 이게 얼마나, 야, 이게 얼마나 맛있는데 이게.
우와. 살이 튼실튼실해.
와. 자, 요거 한 입 먹어보세요, 진짜. 하나를 딱 먹어봐. 아빠 말 믿어봐.
아유, 아유,
<laughs>
쉬어요?
아유.
이 단데.
저는 이제 좀 쉬었다가 또 다시 물놀이를 하러 갔다 올게요. 신나요.
자, 오늘 저녁은 태국 현지 음식을 먹는 거예요.
아, 맛있겠다 진짜로.
승희야, 오케이? 그치? 자, 그럼 여기 보면 와, 메뉴판이 엄청나게 종류가 많아요. 네.
너 뭐 시켜?
자, 뭘 시켰을까요? 궁금하시죠? 잠시 후에 공개합니다. 자, 이게 태국의 현지 식당인데요.
아빠 음식 나왔어.
자, 저희가 시킨 게 뭐냐면요, 그냥 밥이랑 <laughs> 그냥 흰밥. 자, 그리고 이거는 치킨, 감자튀김.
치킨.
태국 현지 식당에 와서 감자튀김을 시키면 어떻게 감자튀김을.
감튀 없이 못 살아, 절대 못 살아. 후.
자, 사랑의 도전. 자, 치킨이야, 치킨 요리 어떻습니까?
야, 야.
어? 짜다고? 치킨 어때?
맛있다.
괜찮아? 자, 밥 한 끼 먹고 승리는 흰밥. <laughs> 자, 승리는 흰밥만 먹어, 흰밥만. 여러분, 사랑이가 저렇게 음식을 많이 가려요. 또 이 태국 현지 음식이 잘 안 맞으면 못 먹을 수 있다고. 그래도 이 치킨 요리는 하나 시켰어요. 그리고 감자튀김하고 피자를 시켰습니다. 네, 아니 좀 국수라든지 이런 거 여러 가지 시키려고 그랬는데 못 먹겠대요. 네, 오늘 저녁은 이게 끝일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푸켓의 하루가 끝났네요. 일단은 오늘 굉장히 재밌게 놀아서 너무 피곤하거든요. 그래서 저도 빨리 이제 자러 갈 거고 내일도 너무 기대되네요. 그럼 여러분 내일 만나요. 안녕. 전 자러 갈게요.